뭐 찾아야 돼? 이거 목표가 뭐야? 담임 선생님이다.
그러면은
담임 선생님이라고?
여기 담임 선생님.
<laughs> 아니, 이게 왜 담임 선생님이야?
저 차, 야, 위에 있잖아.
<laughs> 이게 왜?
<laughs> 이게 뭐야?
다시 가본다.
아, 본다.
벌써 우는 소리 들리는데?
이게
밑에? 미대? 밑에? 뭐라고? 밑에?
어, 밑에.
하이.
이거 그 건물 구조가 좀 바뀌네.
여기도 문 있다. 여기도 문, 문 생겼다.
얘 자꾸 뛰어. 미친놈 아니야?
꼽냐? 꼽냐고.
야, 사다코 있다, 사다코.
사다코 어딨어?
화장실에.
화장실 들어가 봐.
네 번째 칸이 사다코인가? 그 계단이?
어, 두근두근거린다.
왜 안 들어가? <laughs> 다시 왔어.
드, 들어가.
어, 두근두근 거린다며.
비빔이 들어가.
울게 냅둬.
어, 실험실인가?
어, 어, 여기 모형 있다, 야. 여기 모형 있어.
실험실이다.
벌써 모형 있어?
내가 보고 있을게.
어, 야, 뒤에!
실험실 가게. 왜, 뭐야, 뭐야?
사무라이.
아, 나, 잠깐만, 너네! 아!
어, 나 보고 있었는데 왜?
야, 뒤에 사무라이야. 문 닫아, 일단. 문 닫아, 일단.
뒤돌았다, 죽었다.
응? 이거 뭐야? 길게 누르기. 부상, 비상구의 위치를,
아씨, 뭐야, 왜 또, 또 나한테 그래.
왜 저래?
비상구의 위치를 알려준대. 이거 눌러봐?
눌러도 돼? 이렇게 내가 마음에 안 드나 본데.
촛불 없나? 어, 촛불이다.
어, 또 비상구 위치 보여주는 건데. 일단 아낄까?
그 나침반 있지?
어,
그거로도 볼 수 있어.
어떻게 보는겨? 빨간 바늘은 비상구를 가리키고,
파란색이 촛불.
어,
그럼 촛불 있는 대로 먼저 가야 돼, 우리.
촛불 여기 있어.
이건 켰잖아.
아, 촛불 먼저?
어.
여기 이제 안 봐도 돼?
응.
어, 또 있다. 어, 씨, 뭐야.
어, 어, 뭐야?
어, 사 나가, 나가, 나가.
뛰어도 돼?
어, 뛰어서 일단 케이지 안으로 들어가.
아, 씨.
걸렸어?
아니, 아니. 문을 닫았어, 내가.
닫고 케이지 안으로 들어가.
열쇠, 열쇠.
조용히.
또 온다. 깨는 소리 났는데?
어, 옆방 깬 거 같아.
아,
일로와, 일로와. 비비마, 비비마.
너 어디 있어?
일로와, 일로와. 머, 멀어져, 머리를 들어.
너 어딘?
온다, 왔다. 나한테 왔다. 내 앞에 있어.
어.
어, 뭐야.
어, 뭐야? 사무라이도 문 열어.
뭐야, 이런 게 어딨어.
나 걱정했어. 문 닫을 수 있어?
무- 문을 부쉈는데?
문 못 닫아?
아, 이런 게 어딨어. 사기야.
너, 네가 소화기 뿌렸다고 보복하는 거.
화내네.
여기 냥코 센세 있다, 냥코 센세.
응?
얘 우리 쪽으로 오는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좀 더 저쪽으로 붙을까?
이때 왔던 데로 돌아가면 초 하나 있는데.
어, 왔다. 왔다.
알아, 알아, 보여.
이제 왔던 데로 다시 가자.
그래.
아까 초 하나 있었어. 여기 또 두근거린다.
뭔가 여긴 아무것도 없네. 여기 가도 되나? 아, 문이 잠겼네. 여기 가리키고 있는데.
이 건너편인가 보다.
빨간 나침반이 가리키고 있어.
여기를?
빨간 나침반?
빨간 나침반이 계속 움직인다.
빨간 나침반은 출구일 텐데.
음. 여기를 계속 가리켜. 여기 가까이 가니까, 어? 여기가,
열쇠 찾았다.
열쇠? 어.
어, 그럼 아까 그 촛불방 할까?
열쇠 주웠어. 그래? 어, 바리게이트?
뭐?
문 닫아놓자. 아, 왼쪽 교실이랑 이어져 있네. 촛불 있다. 나.
이제, 어, 이쪽을 가리키고 있는데, 이쪽?
하나만 더 키면 된다.
비위 따라서 가야겠다.
두근거려. 사무라이네.
어디 앞에? 정면에?
어, 그치? 아닌가?
뭐 안 보이는데, 아니?
다시 가볼까?
오, 패기로운데.
이거
여긴가? 아, 여기 잠겼네.
열쇠 있어야겠다.
열쇠 찾았다.
오,
어, 일로 와.
문 열어줄게요.
예.
사다코인가 봐.
유진아?
아?
화장실 문 열려있어. 우는 소리랑.
시간 내에 나가야 돼, 이거.
야, 이거 출구. 방향 봐줘.
아까 거기.
보고 있지?
응. 앞에 그림 돌아다니는 것 같던데, 아까? 그쪽 그림 돌아다녀.
몰라?
아니, 아까 그림 돌아, 빨간 눈 돌아다녔어. 오른쪽으로 갔어.
여기라는데? 어, 아닌데? 뭐지? 여기 아닐 텐데. 이쪽인, 이쪽인가 보다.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인 것 같은데?
여기서 어떻게, 나- 뭐, 뭐 해야 돼?
근데 여기 들어간 순간 뒤에를 가리켜. 근데 나가면은 여기를 가리켜.
응? 뭐지? 밑에인가?
밑에 층? 아래층 가보자.
밑에 층인 거 아니야?
그럼 저 방향대로
어, 여기다. 뛰지 말라 했잖아.
탈출해야지.
와, 처음으로 탈출했다.
그러니까.
그렇군.
오, 엔딩이 있어?
드디어 화장실 갈 수 있겠다.
응.
엔딩 보는 중.
여름이었다.
여름이었다. 여름이었다 맞는 것 같은데.
<laughs> 매미 소리 들려.
창문으로 쏟아지는 햇살이 눈이 부셔서 깨어나요. 꿈이었나요? 아, 뭐야.
아,
꿈엔딩인가? 양쪽의 다리에 심한 근육통은 미궁학교에 도망친 증거였다. 그것이 꿈이 아니라고 생각하게 해주지 않는다.
꿈이 아니라
우리는 실종되어 수색이 이루어졌지만 발견되지 않았고 한밤이 지나고 아침에는 학교에서 구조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학교에서 구조됐다고? 그럼 우리 실종된 건 맞았네?
그러니까 없어졌나 보네. 나오기 전까지. 최근에 아이들의 실종 사건이 자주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무사히 아이들이 구조된 것으로 알려졌지만 대부분 기억 못한다.
실종 엔딩이었다. 어, 인체 모형 봐봐. 어, 마지막에 쳐다봤어.
또잉?
뭐?
어? 약간 그 마인크래프트의 그 주민이 내는 소리다. 어?